네, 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어, 오늘 참 재밌는 날이기도 하고 주식시장에 대해서 조금 뭐랄까요, 좋은 면이면서도 안 좋은 면이 하나 있는데 그것을 말씀드릴 수 있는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예시가 하나가 등장을 했는데 그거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우선 저는 네, 영상은 일 점 이오 배속으로 시청해 주시면 굉장히 제 말소리도 잘 들리실 겁니다. 그리고 편집 없이 녹화한 영상이니까 제가 조금 부자연스러운 모습이 있더라도 이해, 이해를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단기적으로 급등할 종목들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저의 잔고를 어떻게 전략을 세워서 운영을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어, 계좌는 오늘 뭐 어제 벌었던 거 좀 까먹었죠? 까먹었는데 까먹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까먹는 횟수보다는 버는 횟수가 많아지는 쪽으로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 내리고요. 어, 오늘 가장 핫한 종목은 아무리 봐도 결국엔 네, 씨큐센이 되거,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이 종목을 많이 매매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침에 이 영역에서만 매매를 했어요. 물론 돈을 많이 들인 건 아니었고 저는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삼 분봉으로 진행을 한 것을 보여드리자면 네, 이런 식으로 사서 여기서 매도를 다 하고 그 다음에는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건드릴 수가 없었어요. 이때 제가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건드릴 수가, 어, 건드릴 수가 없었고, 이 여기에서 이 모양이 참 재밌는데 어, 씨큐센으로 두 가지가 재미있습니다. 뭐, 먼저 초당, 네, 초당 거래 대금을 보게 되면 여기 일 초와 일 초예요. 예, 내리고 보겠습니다. 일 초에 여기서 지금 이십사억, 여기서 이십, 여기서 떨어뜨릴 때 이십사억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떨어뜨릴 때 삼십일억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한 번에 이렇게 다 던졌다는 얘기가 되겠죠? 밑으로 이렇게 던졌다는 얘기가 되는데, 이거 던졌다는 얘기는 그 이렇게 던져도 수익이라는 얘기겠죠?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이미 수익이라는 얘기는 이게 지금 더블, 더블도 더 됐죠. 어, 공모가가 삼천 원이었으니까 시작이 이미 팔천구백 원, 팔천구백사십 원이니까 거의 뭐 몇 퍼센트죠? 육천 원, 육천 원보다는 아래니까 백팔십 퍼센트 정도 뜬 상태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어, 지금 이 씨큐센이, 어, 시가총액이 얼마냐면요, 오늘 지금 이 종가상으로 구천백오십 원 종가상으로 천오십사억이에요. 유통주 수가 약 육천육백만 주 정도 되고 주식 수는 일억 천오백만 주 정도 됩니다. 그러면 유통하는 주식의 수가 결국엔 시가총액 대비 약 반절 정도, 반절보다는 좀 많은 정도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약 육백억인 종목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때 거래된 금액이 이천팔십억이에요. 아침에는 천이백구십삼억이니까 약 천삼백억이죠. 분으로 쪼개게 되면 지금 여기서 거래된 삼 분 동안 거래된 금액이 삼백사십사억이고 그 다음 봉이 삼백칠십구억, 약 삼백팔십억 정도 되죠. 그러니까 어, 이 두, 두 개의 봉이 시총에 해당하는 금액이 여기서 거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어, 했을까라는 게 가늠이 되시죠. 여기서 사고 팔고 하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렇게 사고 팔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왔는데 쭉 들어올릴 수 있다라는 거는 어, 사람의 속도로는 불가능하다고 보고, 이거는 프로그램이 작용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런 면들 때문에 시장에서는 결국엔 관여를 하는 그런 어, 분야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나 어, 관여를 어, 하는 것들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 관여를 하잖아요. 관여를 하는데 꼭 어, 세력이 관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세력이라고 하는 주체는 사람이에요. 사람이 관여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도 있겠죠. 이 프로그램들이 관여를 하는 타이밍도 있고, 여기에 다 관여를 하는 거래 그 대금이라고 할까요? 네, 이것도 엄청나게 많다. 이런 결론을 좀 내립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거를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보면 제가 여기 선을 하나 그었잖아요. 제가 주로 쓰는 선인데, 자, 이렇게 보면 안 보이죠? 근데 삼 분봉으로 바꿔놓으면 여기에 딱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딱 떨어지는 거 보면은 무슨 생각이 드시죠? 왜 여기죠? 그죠? 제가 이걸 보고 선을 그은 게 아니고요. 그냥 선을 그어놓고 삼 분봉을 열어놨더니 이런 모습이 이제 보였다는 거예요. 여기서 멈췄다는 것 자체가, 이 근처에서 멈췄다는 것 자체가 이미 무엇인가가 관여가 되어 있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기 이것만 보더라도 관여가 어, 되어 있다. 주체는 모르죠. 주, 주체는 여기에 뭐 어, 어느 한 단체가 될 수도 있죠. 거래를 뭐 투자하는 그룹이 될 수도 있고요. 어, 그런데 이 그룹이 아니더라도 혹시라도 여기다가 이제 거래를 하도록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관여를 한다면, 그렇다면 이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죠. 그리고 속도도 굉장히 빠르게 올라갔기 때문에 일 초예요. 일 초에 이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이걸 보고 과연 사람이 판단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이런 시스템이 되어 있으니까 내려, 이렇게 빠르게 내려오면 바로 사게끔 되어 있을까요? 어느 쪽이 맞을까요? 저는 후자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내용으로 충분히 어, 오늘은 시장에 관여하는 무엇인가가 있고 그거를 이용을 해서 프로그램이든 이제 어떤 투자 그룹이든 그거를 이용을 해서 매매를 하던 게 아직까지 존재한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음, 창정형 관련된 종목들이 있죠. 대, 대성홀딩스 이 종목 잘 아시죠? 그죠? 이 종목이 지금 이때 사월 말에 문제가 터졌는데 이, 이때, 이때 이후로 지금 이제 시간이 흘러오면서 보게 되면 결국엔 관여를 하는 세력은 아직도 존재한다. 동운아나텍 보시면 느낌이 오시잖아요. 이 종목이 하루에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여기서 떨어지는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한 번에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잖아요. 이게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뭔가 관여가 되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 기회죠. 네, 관여가 되어 있으니까 그 관여에 루틴이 있을 것이고 그 루틴을 최대한 잘 이용을 하게 되면 나도 역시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구나. 아직도 그렇게 시장이 움직이주, 움직일 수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저는 오늘, 오늘 그런 거를 성과를, 어, 그런 거로 성과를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다른 거 매매도 중요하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기가비스. 어, 제가 보는 view 관점에서 어, 어제 여기에, 어, 여기에 매도가 안 됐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내려왔을 때 추매하려다가 아직 신규 주이고 하니까, 신규 종목 주이고 하니까 제가 욕심을 부리지 않았었고, 여기 올라왔을 때 일단 일부는 매도를 실행을 했습니다. 일부는 매도를 실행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보이시죠? 네, 매도를 실행을 했고, 더 올라오는 그림도 있었는데 더 올라가지 않아서 뭐 내일, 어, 내일이든 모레든 중요한 거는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여기 삼 일선을 계속 깨주느냐 아니면 계속해서 끌고 올라가느냐, 이것을 볼 예정입니다. 거래대금이 완전히 터진 것은 아니에요. 아직 완전히 터진 것은 아니고 이 종목에 관여가 되어 있는 그런, 어, 그런 돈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많이 있죠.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기도 하-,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여기 삼 일선을 지켜서 올라가느냐, 이것을 저는 중요한 기준으로 잡고, 음, 매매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매도를 한 후에 다시 추매를 한, 이제 일부를 이제 더 산 거예요. 더 사고 나서 이제 여기까지 더 가는 거를 기대, 여기까지 더 가는 거를 기대를 했었고, 십만 원 넘는 때가 오게 되면은 그때 상황에 맞춰서 저는 매도를 하려고 하고 있고, 저점을 일단 설정할 수가 있죠. 여기서 한번 이제 들어 올리는 거 과정 중에서 여기 저, 여기를 저점으로 잡게 되면 여기 저점을 이탈했을 때 손절한다. 어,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매도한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다 보면 손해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에서 매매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외에 뭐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들이 뭐 꽤 있긴 합니다만은 우선 어, 제 잔고에 있는 종목들로만 말씀을 드리자면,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후, 오늘 이제 아침에 여기 떨어졌을 때 이때 아, 매수가, 매수 신호였는데 이거를 매수를 안 했어요, 제가. 그래서 뒤늦게 위 가격으로 일단 샀습니다. 왜냐면 지금에서야 이제 올라가다 내려오고 나서 이제 들어올린 상황이긴 하지만 여기서부터 계속 치고 올라갈 수도 있죠. 그거는 아, 이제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일부러 더 추매를 했었고, 밑에 내려오게 되면은 이제 매수하도록 걸어놨는데 이제 체결은 되지 않았습니다. 단기 과열이 연장이 됐었습니다. 어, 연장이 됐습니다. 연장이 돼서 뭐 금액을 크게 들어갈 수도 없고, 일단은 삼 일선을 계속 지키느냐 이런 것들을 봐줘야 되는데, 어, 단기 과열이 연장이 끝나게 되면 하나, 둘, 셋, 삼 일이 이제 끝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단기 과열이 거의 소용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 백 퍼센트가 되어 있는 증, 증거금 백 퍼센트이고 경고가 어차피 있, 있으나 없으나 어, 상관이 없는 그런 종목인데, 예, 여기서 더 내려왔을 때 예, 잡을 것이냐 아니면 내일, 어, 이 종목을 어느 정도 매도를 할 것이냐, 이것은 오늘 밤에 좀 결정을 해보려고 해요. 욕심을 부리지 않을 생각이고, 다른 종목들 중에 이제 강하게 올라갈 그런 종목이 있으면은 다른 종목을 하겠지만 지금 현재 시장의 대장은 동운 아나텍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루닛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여기서 떨어졌을 때 매도, 매수를 했고요. 어, 잠깐만요. 네. 매수를 했고, 저는 매수를 했는데 여기 매도를 좀 잘 못했어요. 사실 여기 위에 윗가격에 올라왔을 때 매도를 잘 했었어야 됐는데 제가 여기서 매도를 못한 이유가 지금은 어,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네, 일칠육, 저는 일칠육일공공에다 걸었는데 일칠육까지만 올라갔고 여기 사천오백 원, 그리고 여기 이 자리, 이, 이 자리가 되겠네요. 네. 일칠육까지만 가고 이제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매도를, 나머지를 매도를 못했고 그냥 흘러내린 상황이 되었습니다. 기가비스 말씀드렸고, 뭐 케이지 모빌리스, 모빌리언스 같은 경우는 그냥 연습 매매로 접근해봤습니다. 왜냐면 여기까지 간다고 봤는데 저는 구공일공, 네, 그러니까 어, 구공오공에다가 전 걸어놨는데 구공일공까지만 갔습니다. 애니능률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저는 좀 다르게 보고 있는 관점이 하나가 있는데, 일단 여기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 중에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어, 계속해서 들고 가려고 지금 마음을 먹었거든요. 그 저점이 이제 여기 있는 이 저점이 되겠는데, 이 저점을 이제 계속해서 유지를 할 것이냐라는 게 이제 관심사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어제 말씀드리기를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게 되면 홀딩하려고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여기 양봉이 있죠. 양봉을 이제 여기를 저점을 어제 그제 저점을 깨고 양봉을 만들고 나서 양봉을 깼기 때문에 양봉을 깨서 다 던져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만 이제 재료의 특성을 생각을 해서 다 던지지는 않고 한번 연습 삼아서 홀딩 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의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 테스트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에스트래픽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저점을 여기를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여기를 잡고 있는데 이봉이에요. 이봉을 잡고 있는데 현재 깨지는 않았고요. 거의 이제 위협은 했습니다. 위협은 했고 오전에 들어 올렸을 때 매도를 하지는 못했고요. 제가 여기서 이제 추매를 한 상황이죠. 그래서 어, 매도를 했었어야 됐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우선 차트의 흐름이 나쁘지는 않은 상황이기도 하고 내일, 내일 뭐 혹시라도 이탈하게 되면 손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설정까지는 걸어놨습니다. 레저셀 같은 경우는 참 특이한 종목이에요. 정말 특이한 종목이고 이 종목을 이제 오늘 이제 양봉이 나오고 나서 저점을 깨지 않기를 일단 바랬고요. 저점이 깨지지는 않았습니다. 이 종목을 저도 매매를 일단 했는데 여기서 이제 매매를 잠깐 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일부를 매도를 하고 뭐 여기서 들고 있었던 것도 여기서 매도했었죠. 들고 있었던 거에다가 이제 추매를 한, 여기는 금액이 많이 없었으니까 이제 추매를 한 상황이 되었고, 어, 이 모습이 흘러갈 때 결국엔 어제랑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 프로텍이 또 아침에 세게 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에는 진짜 프로텍이 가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여지없이 레저셀이 또 이거를 바톤을 바꿔서 채워서 올라갔습니다. 어, 지금 반도체 쪽 관련돼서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레저셀이긴 한데 어, 은근히 가고 있는 종목이 이 종목이에요. 리스페타시스. 제가 이 종목 여기 이 양봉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양봉을 정말 중요했는데 이, 종, 이 양봉 이후로 이십, 이십선을 물론 깨뜨린 때가 오긴 합니다만 바로 회복을 시켜주고 있어서 그 양봉들도 당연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 이 중요한 양봉들 위로 어, 상승하는 포인트를 보게 되면 약 이십구 퍼센트 정도 되니까 어, 여기에 양봉에서 뭐 일부 계산을 해서 이제 원금 백 퍼센트를 들어가지 않는다고 했으면 오십 퍼센트 정도 들어갔다고 치면 약 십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원금 대비요. 그러면 그 수익이 얼마죠? 제가 지금 한 달에 해서 <laughs> 네, 십오 퍼센트를 거의 찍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정도 수익을 지금 여기서 낼 수 있다. 종목을 잘 고르면 이렇게 잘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 계속 종목들을 이제 보여드리고 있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어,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내일 하락을 하죠. 내일 하락을 하면 어, 중요합니다. 내일 하락을 하면 하락을 했을 때 양봉이 나온지가 일단 중요하고요. 첫 번째로는 양봉이 나오게 되면 그 저점이 중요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음봉 다음에 양봉이 나왔을 때 양, 그 양봉의 저점을 지키게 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인상가 쪽은 오늘 이제 꽤, 꽤 많은 하락을 이제 일단 했는데, 자, 이 종목이 이렇게 하락을 했고, 어, 종목 이제 경고가 지정이 풀렸어요. 신송홀딩스 같은 경우도 종목, 어, 경고가 지정이 풀렸습니다. 보라티알은 당연히 윗가격에 이제 있죠. 그렇게 되면, 어, 우선은 여기 내일 내려오게 되었을 때요. 그리고 여기까지도 내려오게 되었을 때 보라티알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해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된 것이 맞습니다. 된 것이 맞고요. 그 다음에 음, 내일 뭐 음봉이 일단 만들어질 수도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 집단으로 일단 이제 종목들이 움직여줬었고 나머지 종목들 다 같이 이제 하락을 한 상황이고, 그렇다고 해서 오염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니고 밤사이에 오염수 관련된 문제 중에 오염수를 일본이 철회를 했다 그러면은 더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러면은 그때는 사지 말아야 돼요. 왜냐면 여기 올라간 이유가 일본이 오염수를 방류하는 것 때문에 올리는 건데, 지금 제가 아까 전에 본 뉴스만 하더라도 어, 지금 아이에이이에이, 어, 유엔, 그 유엔 총장이 아니고 그 핵 관련된 사무총장이 일본, 우리 한국에 와가지고 일본 오염수가 그렇게 문제가 아닙니다 라는 거를 주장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오염수 제가 관련돼서 어, 뉴스를 한번 보게 되면, 네, 이런 내용의 뉴스가 지금 있어요. 일본의 요청을 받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 제가 좀 느려, 이제 컴퓨터가 좀 느리네요. 자, 이, 이 뉴스가 있고, 네, 방류에 대한 이해를 이제 기대한다라는 내용. 어, 이, 지금 국제원자력기구 쪽에서, 어, 설명회를 개최한다고 하는데, 일본이 어, 국제원자력기구에 어, 지원을 많이 했나요? 이제 이런 반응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 못 했는데, 그래서 지금 변수가 좀 생겼습니다. 음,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당장 완전히 끝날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지만, 우선 그래도 아직까지 그런, 어, 차, 차트의 그런 텐션이 살아있는 종목들을 위주로 매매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은 합니다. 동국홀딩스는 좀 아쉽게 됐어요. 그죠? 네, 여기에 양봉 중요하죠. 이 양봉 이제 제 영상을 이제 많이 보신 분들이 뭐 숫자는 많이 없습니다만은 보셨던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이 양봉이 왜 중요하다는 거를 이제 아실 거고, 들어, 들어 올리고 나서 눌렸을 때 여기를 지키게 되면 이런 거 상승, 네, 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것 같고, 어, 종목마다 뭐 사실 모든 종목을 제가, 그죠? 아직까지는 제가 세력도 아니고 세력 그 연락을 받고 있으면서 매매를 하는 것도 아니니까 당연히 종목을 틀릴 수밖에 없죠. 틀리는 그 횟수를 조금 더 줄여가는 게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목표이기 때문에 그 목표를 이제 잘 이뤄내는데 초점을 두겠습니다.
어, 이 종목 외에 지금 상한가가 뭐 등장한 종목을 이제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을 보더라도 사실 그렇게 강한 상한가는 이제 나오지는 않았는데, 파이버프로 같은 경우에는 어, 뉴스가 좀 있긴 했습니다만은 여기, 여기 뉴스에는 지금 등장은, 아, 여기, 이렇게 여기, 네, 어, 하나만 등장을 했죠. 지금 다른 종목들이 한꺼번에 등장한 게 아니라, 어, 이 유에이엠과 관련돼 가지고, 어, 미국과 관련된 이제 내용이 있는데, 이것이 뭐 정말로 강했으면은 여기서 상한가가 몇 개가 더 등장을 했을 텐데 또 그런 것은 아니에요. 월봉으로 잠깐 보면, 네, 월봉으로는 상태가 좋네요. 내일 아침에 어, 이 종목은 월봉의 상태가 좋기 때문에요. 그죠? 월봉의 상태가 좋고 삼십 분 봉으로도 한번 흔들고 올라간 그런 모습인데, 어, 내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가가 만약에 이 종가 이하로 시작을 한다, 그런 상태라면 충분히 매매는 할 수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제가 관심을 가지고 내일 매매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 외에는 뭐 강하게 등장한 종목들이 아니라서 상승한 종목들 한번 살펴보고, 음, 거래대금이 터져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보게 되면 이수페타시스가 정말 강하고요. 일단은 뭐 시장의 대장 중에 대장이죠. 제가 예전에 여기서 한번 영상 찍었을 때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 한번 드렸는데 지금 딱 그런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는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들 중에 관심을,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 일단 눈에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거래대금이 좀 어느 정도 터졌다고 하더라도, 음, 독신하우징 같은 경우는 좀 괜찮네요. 음, 저가 검색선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니까요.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도 어, 이, 이 종목도 좀 어느 정도 이슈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제가 뭐 뉴스들을 한번 살펴보겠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일 관심 있는 종목들은 결국엔 전, 네, 상한가를 간 종목들이기 때문에, 네, 이슈 내용 자체가 그렇게 힘이 약한, 약, 세지 않다고 하면은 저는 이 종목들 위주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쪽에 있는 종목들을 그런 지지를 어떻게 받고 있는지 상황을 보고 접근을 하면서 매매를 하겠습니다. 흥아해운도 좀 밀리고 있네요. 네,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동운아나텍 이거 대응은 저는 잘 하고, 그리고 추가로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뉴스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어, 위치 자체가 나쁘지 않은 파이버 프로 종목, 네, 이 종목을 일단은 단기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고요. 시가가 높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미국과 관련돼서 뭐 이제 얘기가 나왔죠. 유에이엠 얘기가 나왔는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라는 그런 뉴스들이 내일도 이어진다면 조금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네, 저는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매매 잘 하시고 좋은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